안녕하세요. 컴맹닷컴 최적화맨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전에보다 전 영상보다 사양이 더욱 낮으신 분들을 위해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간단하게 어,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네 가지로 구분될 수 있겠고요. 첫 번째는 윈도우를 자체를 좀 가볍게 만드는 방법, 두 번째는 전에도 보여드렸듯이 엔비디아 설정을 조금 더 어, 낮은 사양 분들을 위해서 한번 준비해 봤고요. 세 번째로 첫 번째 영상에서 좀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카카오배그에서 디피아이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을 또 설명해 드릴 거고, 또 네 번째, 이게 가장 마지막 어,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해상도를 변경해서, 네, 어떻게 보면 편법이죠. 해상도를 변경을 해가지고 최대한 프레임을 끌어올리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윈도우를 가볍게 하는 방법인데요. 자, 이렇게 바탕화면에서 어, 제어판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이거는 윈도우 세븐도 대부분 비슷합니다. 자, 키보드 상에서 컨트롤하고 Alt 사이에 있는 윈도우 키를 누른 상태에서 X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제어판이 뜨죠. 제어판을 클릭해 주시고요. 자, 뭐 범주로 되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작은 아이콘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시스템, 네, 시스템에 들어가 주셔서 여기 고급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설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 성능 보이시죠? 성능을 클릭하셔서 자, 여기 요 세 개, 요 세 개를 제외하고 다 꺼주시면 됩니다. 어, 창에 뭐 미리 보기, 사진 같은 거 미리 보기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요거 체크를 해지하셨을 경우엔 그렇게 뜨고요. 만약에 나는 미리 보기도 필요 없다 하시면은 이 아이콘 대신 미리 보기로 표시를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면 글꼴 가장자리 다듬기는 꼭 켜주셔야 됩니다. 이걸 끄면은 글씨들이 다 깨져서 보이기 때문에 네, 요렇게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시스템 보호를 클릭하시면 C 드라이브 이렇게 돼서 이게 설정이 되어 있는 분이 계실 수 있어요. 만약 설정이 되어 있다면 구성을 누르셔서 시스템 보호 사용하지 않음으로, 그 다음에 삭제를 누르신 다음에 적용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다 해제돼서 해제되어 있는 게 네, 좀 더 가벼워지고요. 자, 저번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보안 및 유지, 보안 및 유지에서도 뭐 사용자 계정 컨트롤 설정 들어가셔서 다 꺼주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윈도우 최적화라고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전원 옵션에도 전원 옵션도 저번에 설명드렸지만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성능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고성능이 없으신 분은 여기 전원 관리 옵션 만들기에서 고성능을 체크해 주신 다음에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고 디스플레이는 뭐 개인의 설정에 따라서 바꿔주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십오 분으로 하겠습니다. 자, 만들기 누르면 이렇게 뜨겠죠? 거기서 고성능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뒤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도 이제 고성능으로 이렇게 체크가 돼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지금 우선 간단하게 설명드린 거고요. 자, 윈도우, 윈도우 텐에서 적용되는 겁니다. 자, 자 여기서 책바퀴 눌러주신 다음에 접근성, 또 저는 지금 나레, 음, 내레이터를 다 꺼져 있고요. 돋보기 역시 다 꺼져 있고, 그 다음에 키보드 역시 다 꺼져 있고요. 마우스도 꺼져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 이게 효과가 가장 큰 것 같은데 기타 옵션에서 이 두 부분을, 이 두 개를 꺼주시는 게 가장 크게 효과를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홈 버튼 눌러주시고, 자, 개인정보 들어가셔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읽어본 상태에서 필요 없는 것들은 다 꺼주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필요가 없어요. 데스크탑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더욱더 필요 없다고 생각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웬만한 건 다 꺼져 있어요. 자, 이것도 꺼져 있고 꺼져 있고, 자, 보시면은 다 꺼져 있어요. 그렇죠? 이 백그라운드 앱도 저는 다 꺼져 있어요. 이 꺼지는, 이 꺼주시는 게 좀 가장 좀 중요하다 생각되거든요. 아무래도 이게 어느 정도 컴퓨터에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잡은 컨셉은 사양이 매우 낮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다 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이제 윈도우 가볍게 만들기였고요. 자, 이번에 할 부분은 엔비디아 설정 방법이고요. 저번과 동일하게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바탕화면 오른쪽 단추 누르셔서 엔비디아, 엔비디아 제어판 들어가시고요. 자, 보시면 쓰리디 설정 관리에서 좀 느리죠? 쓰리디 설정 관리에서 이제 프로그램 설정, 저 같은 경우엔 배틀그라운드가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카카오배그나 또 스팀 배그도 똑같이 떠요. 네, 클릭하셔서 지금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양이 좀 높게 설정되어 있다 보니까 좀 다시 보여주면, 자, 여기 품질을 고성능 켜기, 클램 허용 켜기, 일 번 고성능. 저 같은 경우 십육을 했는데 우리 지금 여러분들은 사양이 낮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프레임을 올리기 위해서 끄기를 해주시고요. 자, 끄기, anti-aliasing 끄기, thread. 이거는 어느 정도 영상을 많이 봤는데 저도 최적화 영상을 이걸 켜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자동이라고 자동으로 하라는 분들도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켜기, 이것도 켜기, 수직 동기화 끄기, 삼중버퍼 이런 이렇게 내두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설정해 주신 다음에 적용, 적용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자, 이미지, 자, 미리 보기로 이미지 설정 조정 들어가셔서 다음 사항을 강조하는 기본 설정 사용해서 품질이 아니라 성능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뭐 쓰리디 설정 관리에서 벌써 성능으로 바꿔서 뭐 적용이 된다, 아니면 여기 굳이 바꿀 필요가 없다 라는 이렇게 말들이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안전하게 우선 둘 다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고급 쓰리디 이미지 설정을 사용해서 적용을 눌러주시면은 여기까지가 엔비디아 설정 방법이었고요. 자, 다음은 카카오배그, 카카오배그 디피아이를 물어보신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카카오배그의 디피아이 설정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본인이 따로 뭐 이렇게 프로그램 게임을 설치할 때 뭐 위치 변경을 하지 않았다면 저처럼 C 드라이브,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음 게임에서 똑같이 따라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음, 여기 그 다음에 윈도우 육십사 들어가시면 이렇게 요 파일이 떠요. 똑같죠? 지금 보면 스팀에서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실행 파일이 뜹니다. 여기를 오른쪽 단추 누르시고요. 속성, 저는 체크가 돼 있어요. 호환성, 높은 디피아이 설정에서 디스플레이 배율을 사용하지 않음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솔직히 저도 이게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는 정확히 알지는 못해요. 근데 이게 제가 봤던 최적화 중에서 가장 효과가 큰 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이거를 체크했는데 아래 또 뜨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거는 레드스톤 쓰리기 때문에 아마 응용 프로그램이나 시스템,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응용 프로그램, 응용 프로그램으로 설정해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용 확인 누르시면 여기까지가 카카오배그 디피아이 설정이고요. 또 스팀 유저분들은 제 첫 번째 최적화 영상을 검색해 보시면 충분히 스팀 버전으로다가 제가 보여드렸기 때문에 따라 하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자, 다 이제 마지막 설정 방법은 해상도 변경해서 이제 플레이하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많이 아시는 분들은 해상도 비율을 맞춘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화면 스케일을 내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효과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너무 이거 렉이 너무 심하다, 또 너무 내렸을 땐 보이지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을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지금 카카오배그로 우선 저번에는 스팀으로 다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카카오배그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프레임을 표시해 주는 그건데요. 자, 게임 실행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이 방법은 어, 저는 하이즈 킹 오브 더 킬 때서부터 계속 똑같이 써왔던 방법인데요. 우선 배틀그라운드가 지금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파일 자체를 입력을 해가지고 해상도를 바꿀 수가 있는데 요즘에는 이거를 할 수 없게 막아놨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좀 프레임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 지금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일구이공, 일공팔공으로 전체 화면으로 지금 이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자, 대부분 일반적인 모니터를 쓰는 사람들은 아마 일구이공, 일공팔공, 그 다음은 천육백에 구백을 사용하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비율은 천육백에 구백으로 하면 비율은 맞는데 이제 화면이 좀 더 흐려지죠. 화면이 좀 더 흐려집니다. 여기서도 렉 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이 방법이나 천구백이십, 일구이공, 일공팔공에서 이거 이 화면 스케일을 구십으로 내리는 게 비슷한 효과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근데 이렇게 해도 렉이 더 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걸 팔십까지 내리면 지금은 별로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게임상에 들어가면 멀리 있는 적들이 아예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리려는 방법은 해상도를 바꿔주는 방법인데 화면 스케일을 백으로 우선 맞춰줍니다. 자, 적용됐죠? 자, 여기서 천육백에 구백, 천육백에 구백으로 하면 저건 어느 정도 보여요. 그래도 프레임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천사백사십 곱하기 구백으로 설정해 주는 겁니다. 폭은 맞는데 느낌이 맞는데 살짝 화면이 옆으로 퍼진 느낌이 나요. 자, 화면이 좀 납작해졌어요. 이게 천육백에 구백보다 프레임이 잘 나옵니다. 대신에 폭이 같기 때문에 천육백에 구백 프레임이 높아지면서 적들도 어떻게든 잘, 어떻게든 보이긴 해요. 네, 요렇게 해상도를 맞춰서 플레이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솔직히 이건 정답이 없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양이 워낙 낮다 보니까 해상도를 하나씩 하나씩 다 해보면서 화면이 좀 일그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좀 잘 맞는 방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선은 가장 좋은 건 이렇게 지금 설정되어 있는 방법인데 이게 잘 안 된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우선 화면 스케일을 내려보시는 방법도 있지만 우선 해상도를 바꿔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어, 가장 낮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한 천사사십 곱하기 구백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두 번째 최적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어, 저도 요즘 확인하면서 이제 배틀그라운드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제 뭐 최적화 방법 여러 가지를 숙지를 하고 또 해보고 확인하고 있는데, 또 다음에도 좋은 영상 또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올려드렸던 최적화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이렇게 두 번째 영상도 만들게 됐는데요. 자, 이렇게 댓글로 궁금하신 거 혹은 아, 이거 잘 모르겠다 하시면 카카오 플러스 친구로 컴맹닷컴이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플러스 친구로 일 대일 문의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점 카카오 플러스 친구로다가 문의 주시면 저희 최적화맨이 네, 성심성의껏 일 대일로 배틀그라운드 최적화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 또 어떤 느낌으로 갔으면 좋은지, 아니면 다음 유튜브 영상이 좀 이러한 영상이었으면 좋겠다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에도 최적화 영상, 꼭 배틀그라운드가 아니어도 최적화 영상 좀 원하시는 분들은 어떠한 게임 최적화 영상이 뭐 궁금하다 라고 댓글이나 플러스 친구 문의를 주시면 제가 다음번에는 뭐 게임에 뭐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가지 게임으로다가 최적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끝까지.
컴맹닷컴의 최적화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